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런 사람은 등산을 하면 안 된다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등산은 운동으로서 매우 건강하고 유익한 활동이지만 모든 사람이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등산은 건강에 좋은 운동이지만 모든 사람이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활동은 아닙니다. 다음은 등산을 피해야 할 사람들과 그 이유를 설명하는 열 가지 내용입니다. 첫 번째, 심각한 심장 질환이 있는 사람. 심장에 문제가 있는 사람은 높은 고도와 지속적인 신체 활동으로 인해 심장에 과부하가 걸릴 수 있습니다. 등산은 심박수를 높이고 혈압을 상승시킬 수 있어 심장마비나 기타 심혈관 질환을 유발할 위험이 있습니다. 두 번째, 호흡기 질환이 있는 사람. 천식, 만성 폐쇄성 폐질환 씨오피디 등 호흡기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은 높은 고도의 낮은 산소 농도로 인해 호흡곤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고산지대에서 더욱 위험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관절 및 근골격계 질환이 있는 사람. 관절염, 디스크 문제, 심각한 무릎 통증 등의 문제를 가진 사람은 등산 시 관절과 근육에 과도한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내리막길에서의 충격은 무릎과 허리에 큰 부담을 줍니다. 네 번째, 당뇨병 환자. 혈당 조절이 잘 되지 않는 당뇨병 환자는 등산 중 저혈당이나 고혈당의 위험이 큽니다. 장시간의 신체활동과 불규칙한 식사 시간은 혈당 변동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균형 감각에 문제가 있는 사람. 어지럼증, 전정기관 문제 등으로 균형을 잡기 힘든 사람은 험난한 지형에서 쉽게 넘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큰 부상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임신 중인 여성. 임신 초기 또는 후반부에는 등산과 같은 과도한 신체 활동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산모와 태아 모두에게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일곱 번째, 만성 피로를 느끼는 사람. 만성 피로 증후군이나 과로로 인해 몸이 약해진 상태에서는 등산 같은 고강도 운동이 피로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여덟 번째, 준비 운동 없이 갑자기 등산을 시작하는 사람. 평소 운동을 하지 않다가 갑자기 등산을 시작하면 부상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등산을 하기 전에 충분한 준비 운동과 체력 훈련이 필요합니다. 아홉 번째, 과도한 음주 후 등산하는 사람. 술을 마신 상태에서 등산을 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음주는 판단력과 균형 감각을 저하시켜 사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입니다. 적절한 장비 없이 등산하는 사람. 등산화, 등산복, 응급키트 등 필요한 장비 없이 등산을 시도하면 부상이나 사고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특히 기상변화에 대비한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더욱 위험합니다. 이상으로 이런 사람은 등산을 해서는 절대 안 된다 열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